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늘. 제가 동해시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거든요. 어제 제가 양평에서 교육이 끝나고 바로 집으로 내려왔어요. 얼마 만에 엄마 밥을 먹어보는지 너무 기분 좋게 오늘 교육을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하는 이 많은 시간 동안 동해시에 출강을 나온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감격의 어떤 그런 순간이더라고요. 됩니다. 그래서 별주부 신드롬이라는 얘기가 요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슴을 가지고 다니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나는 생각만 가지고 다니는 거죠. 별주부 신드롬에서 보면 이 자라가 토끼의 간을 용왕한테 가지고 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토끼가 얼마나 영리하냐면 내가 간을 집에 두고 왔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맨날 감정을 집에 두고 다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할 때 내 감정을 쏙 빼고 그냥 머리로 생각한 얘기들만 하는 거죠. 왜냐면 사회가 그렇게 변했어요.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누군가와 막 소통하는, 옛날에 막 우리 평상에 앉아서 같이 얘기하고 문 열어놓고 살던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각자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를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과 감정적으로 소통? 굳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나도 피곤한데. 하지만 그런 것들을 계속 해주셔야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 더 좋은 사회적 인간관계를 만들고 행복해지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별주부 신드롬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경청하시면서 나의 감정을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여기 조금 어려운 얘기가 나왔어요. 에포케라고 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판단 중지를 의미하는 그 희랍어의 철학자들이 만든 이야기입니다. 판단. 사실 여기 앞에 있는 제가 여러분들보다 인생의 경험은 아마 적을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술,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어 보면서 서로 같이 이야기도 해보고 공유해보는 시간들 가지면 좋겠습니다. 이게 나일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소통에 열심으로 임해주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다리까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제가 이번에는 이런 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 말 되게 많이 하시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에 거의 미쳐있는 민족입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모든 게 밥으로 다 연관돼요. 우리 오랜만에 뭐 길 가다가 아는 사람 딱 만났어요. 야, 너무 반갑다. 야, 너 얼굴 좋아졌네? 이 말로 시작해서 뭘로 끝나요?
밥
밥 한번 먹자. 그러고 식사하세요? 안 하세요? 절대 안 해요.
할 때도 있지만 안 하는 게 많아요.
네, 거의 대부분은 안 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는 진짜 밥을 먹자라는 의미보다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얘기하고 싶다 혹은 내가 여기서 너 만나서 밥 먹고 싶을 만큼 너무 반가워. 이거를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근데 이 밥 먹었어 라는 이 표현에서도 진짜 많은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가 이제 뭐 고등학교, 중학교 때 학교 다닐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혹은 뭐 우리 부모님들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부모님들 방에 소파에서 누워 계시다가 자녀가 이제 12시에 독서실 끝나고 딱 집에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가 부스스 일어나면서 얘기하시죠. 밥 먹었어? 이 얘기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오늘 고생했어. 고생 많았어. 진짜 밥을 먹었냐는 것도 궁금하지만 이 의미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 정말 오늘 수고했어. 정말 고생 많았어. 힘들었지? 이런 의미들을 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냐면 우리나라가 고맥락 사회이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단어가 내포하는 어떤 의미가 되게 많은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밥이라는 단어에 가지고 있는 의미 정말 많죠. 진짜 식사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 밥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서로 교감하고 식사, 식구 이런 얘기들을 쓰면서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소중하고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거죠. 적정한 수준의 갈등은 우리의 삶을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더 테레사 다들 아시죠? 마더 테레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당신과 헤어질 때는 더 나아지고 더 행복해질 수 있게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항상 이런 마음가짐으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와서 이렇게 몇 시간을 얘기한다고 해서 성인들, 우리 프레임을 가진, 가치관을 가지신 분들이 단시간에 제 이야기를 다 받아들이시고 바뀌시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왔다 간 이 순간에는 여러분들이 항상 즐거운 기억, 행복한 기억이시길 바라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그 사람과 헤어질 때 이 사람이 좀 더 나은 사람이다라는 걸 스스로 생각하고 좀 더 행복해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소통을 통해서 그 사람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들을 나눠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 소통을 위한 배려, 다가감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혹시 이 부분에 있어서 질문 있으신 분들 계실까요? 질문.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질문을 안 해요. 그죠? 네, 왜냐면 지금 끝날 시간이 됐는데 질문한다? 민폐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 질문을 안 해요. 우리 학교 다닐 때도 그랬어요. 막 선생님이 자 이제 오늘 수업 끝, 책 덮는다, 질문 있는 사람 우리 다 매점 갈 준비하는데 뒤에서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하면 아씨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실 수도 있고 제가 오늘 많은 내용들을 잘 전달했다라고 이해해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강원특별자치도의 딸 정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